57번 보세요. 자, 얘는 2를 기점으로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누지. 2를 기점으로. 여기가 2야. 그리고 여기가 4. 볼게요. 얘는 꼭지점 좌표가 여기 있는 애야. 그치? 그러니까 2일 때는, 여기 2일 때는 4죠? 여기를 4라고 합시다, 그냥. 그러면 꼭지점 좌표가 0,0이잖아, 얘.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쪽은 그릴 필요가 없죠. 왜? 0부터 2까지니까. 됐어? 그리고 얘하고 얘는 지금 폭이 어때? 폭은 똑같지? 근데 얘는 꼭지점 좌표가 4,0이야. 그 중에서 이쪽 부분만 그리는 거지. 그럼 여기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진다고. 됐어요? 여기는 이쪽은 이쪽. 됐어요? 그럼 자, 첫 번째. 우리 이 fx 1 되는 거 찾아야 되겠지. 그럼 fx가 1 되는 지점이 뭐가 있는지 봅시다. 1. 그럼 여기가 1이라고 칩시다. 자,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지? 그치? 그럼 여기 값은 구해야 되겠죠, 우리가. 여기가 1 되는 지점, 여기 1 되는 지점. 자, y가 1일 때, y가 1일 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지. 여기가 y 값이 1일 때, 요 그래프는 왼쪽 그래프잖아. 맞아? 그럼 x제곱이 1이 되는 거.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0과 2 사이니까 여기는 1이란 얘기죠. 그죠? 됐어? 자, 여기는 얘가 1일 때 x-4의 제곱이 1이야. 그럼 x-4는 플러스 1도 되고 마이너스 1도 되는데 이거 넘어가면 x는 5, 얘 넘어가면 x는 3이죠. 그런데 2하고 4 사이야. 그럼 뭐겠어? 3이라고. 됐니? 아, 그러면 이 fx가 1이 되는 x값은 1하고 3일 때야. 얘가 1이고 fx가 3일 때야. 됐니? 이제 우리는 x값 구하자.
마지막 x값은. 자, 요게 1 되는 지점, 얘 그대로잖아. 그죠? 그때 이 x값 뭐 들어가야지? 1하고 3. 이때의 x값은 1하고 3이야. 근데 우리는 모든 x값의 합을 구할 거야. 그럼 여기서 더하면 얘는 합이 4죠. 그럼 요거 나올 때 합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자, 여기서의 요거는 y값이 3일 때, y값이 3이라는 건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죠? 아니? 그러면 요때 만나는 얘인데, 잘 봐. 요 만나는 점의 좌표를 알파라고 하고 요 만나는 점의 좌표를 베타라고 한다면 지금 좌우 대칭이지? 대칭이고 얘네들의 가운데 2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는 얘네들의 중점 좌표겠지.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얘겠네? 중점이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한 건 몇이겠어? 4겠지. 그럼 여기서 나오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4겠지. 됐어요? 그럼 얘 4고 여기서 합도 4니까 두 개 더하면 8이 되겠죠. 됐어요? 이거 3, 얘는 3 해가지고 구하셔도 돼. 근데 그거보다는 대칭성을 이용하면 훨씬 빠르죠. 어차피 얘하고 얘하고 더해도 얘 두 배야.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x값 두 개 더한 거에 나누기 2 한 것도 어차피 얘가 축 같은 역할을 한단 말이야. 됐어요? 이렇게 더해도 4, 이렇게 더해도 4. 그래서 두 개 다 더, 네 개 다 더하니까 8. 됐어요? 야, 이거 0 되는 값 뭐하고 뭐니?
마이너스 0.
그럼 얘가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고 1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럼 뭐 집어넣어야지 마이너스 1이니?
마이너스 2.
어? 이때 x값.
마이너스 2라고요?
아니, 요거 얘랑 만나는 요 마이너스 2가 되려면 y값 뭐, x값 뭐 넣어야 돼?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여기서 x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얘는 y가 1과 만나는 애, y가 1. y가 1이면 뭐 이렇게 가겠죠, 그죠?
네.
그럼 이때 나오는 이 값과 이 값. 다시 한번 해줄게. 여기 알파라고 하고 여기 베타라고 합시다. 세 근의 합 구하는 거죠? 얘는 하나 구했고 여기는 두 근의 합만 구하면 되겠네.
저게 좀 축인 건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당연하지, 걔가 축이지. 그럼 쟤네 둘이 더한 건 몇이겠어?
마이너스 1.
얘네 둘 더한 거 마이너스. 그럼 여기서는 얘 나왔고 여기서 두 개 더한 거, 이거 세 개 다 더한 거 합을 구하래잖아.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됐어? 오, 힘들다. 야, 선생님 10시부터 수업하는데, 씨. 너는, 씨. 의지를 갖고 좀 하지, 씨.
어제까지 3시간 축구했어요.
난 어저께도 10시간 수업했어요.
축구가
오늘도 10시간 수업했어요. 11시간이구나. <laughs> 11시간.
아니, 다른 쌤들 수업 안 했는데 왜 쌤만 해요?
그러게. 윤호 보러 왔지. 근데 공부를 안 하네?
그 원장 쌤이 다음 주에 나올 수 있습니다 하고 하는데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원장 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럼 다음 주에 원장쌤한테 배우는 거야?
네.
거기 가서 배워.
여기 와서 통역면 잘 안 돼서
다 구했니? 다 구했어? 마지막 거 모르겠어?
저 모르겠어요.
응. 넌 몰라도 돼.
아니, 저 여기서 다 풀었어요.
제일 모르면 말해. 야, 오늘 간신히 합성함수 끝내고 역함수. 역함수. 하루. 유리함수 하루. 무리함수 하루. 무리함수까지 어떻게 간단히 간신히 끝낼 수 있겠는데. 하루, 하루, 하루.
뭔가요?
모르겠어요. 다시 보시면.
실근의 개수하고 합을 순서대로 적으래. 실근의 개수하고 합. 봐봐. 첫 번째. 자, 4가 되는 지점. 뭐 있니? X값. 얘가 될 수 있는 거. 자, fx 플러스 2가 될 수 있는 거를 구합시다.
4,
4가 되는 거 6하고 11하고 15하고 17이지?
11,
자, 얘가 될 수 있는 건 6도 되고 11도 되고 15도 되고 17도 돼. 잘 봐, 그럼 얘부터 해볼게. 6, 11, 15, 17인데 11. Y가 11이지. 그럼 어디 지나가? 근이 있어 없어? 11이 여기면 15는 더 위에 있지. 17은 더 위에 있어.
더 위에.
그러면 얘네 세 개는 근이 없어. 근은 누구밖에 없다? 6밖에 없다. 그럼 6하고 만나는 뭐야? 6하고 만나는 x값 뭐하고 뭐니?
8, 16,
8하고 8하고 16이야. 그럼 요 안에 알맹이 x 플러스 2가 될 수 있는 건 8하고 x 플러스 2가 될 수 있는 건 16. 일단 근은 몇 개야? 근은 2개고. 자, 여기서 x값은 몇이야? 6하고 14죠? 얘네들의 합은 몇이야? 20. 실근의 개수 2개, 합은 20. 이해됐어요? 그렇게 어렵진 않지. 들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 7개. 역함수 다음 시간에 해야 되겠다. 자, 지금부터 합성함수를 좀 니네 오늘 시너지 그 앞부분 함수 못한 거 먼저 좀 채우고, 어? 역함수를 나가자니 또 그렇고.